안녕하세요. 이제부터 인생게임 설명을 시작해 드리겠습니다. 호진 지니어스 프로그램을 올릴 건데요. 봐봐요. 첫 번째는 게임 준비입니다. 각 플레이어들에게 자동차 한 대와 같은 색상의 토큰을 나누어 주세요. 핑크색, 핑크색 또는 파란색 사람말 한 개도 같이 놔두어주고 200K도 같이 놔두어줘야 해요. 카드를 다섯 묶음으로 나누어 모두 옆에 놓는 거예요. 저도 이거 잘 못해요. 스탯 카드와 액션 카드와 일반 직업 카드와 하기 직업 카드와 휴가 카드, 그리고 은행원을 뽑으세요. 은행원은 여러분이 월급날 칸을 지나치거나 그 칸에 도착하는 경우 월급을 줍니다. 그래 다 준 다음에는 대출도 해줍니다. 계약을 선택했다면 더 많은 월급을 받을 확률이 높아요. 즉시 은행에 드론콜 100K를 내세요. 더 일찍 월급을 받게 됩니다. 카드 더미 가장 위에 놓여있는 일반 직업 카드 두 장을 꺼내 마음에 드는 카드를 앞면이 보이도록 놓으세요. 그것이 당신의 직업입니다. 자동차에 사람을 태우면 준비 완료! 승리 방법. 자동차로 시작점부터 은퇴 지점까지 이동하면서 모든 유형의 예기치 못한 모험을 해보세요. 모두 은퇴했을 때 가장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깁니다. 본인의 차례가 되면은 회장판을 들려 그 수만큼 경로를 따라 이동합니다. 그리고 가장 어린 사람부터 시작해서 왼쪽 방향으로 이동하세요. 월급날 칸을 이전하게 되면은 은행에서 일반 직업 카드 혹은 하위 직업 카드에 적힌 월급을 받으세요. 이동하다가 정지 칸을 만나면은 무조건 바로 멈추세요. 각 정지 칸은 서로 다릅니다. 이 가이드 뒷면에 정지 칸 부분을 참조하세요. 띠디디디디디. 개인 보드 칸. 액션 칸은 이 칸에서 멈춘 경우 카드 더미에서 제일 위에서 액션 카드를 가져가 큰 소리로 읽고 그대로 따릅니다. 게임이 끝날 때까지 카드를 보관하세요. 각 카드에 대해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룰렛 칸. 이 칸에서 멈춘 경우 모든 플레이어 해당 관련 숫자를 선택하여 그 위에 토큰을 넣습니다. 이 칸에서 멈춘 플레이어는 토큰 실버 칸을 빈 칸에 하나 더 놓을 수 있습니다. 회장판이 토큰을 올려놓은 칸에 멈출 때까지 해병판 들려주세요. 해당 칸에 토큰을 놓은 플레이어가 200K를 받습니다. 2칸 자녀 칸, 2칸을 멈춘 경우 자녀를 가지게 됩니다. 자동차의 해당 칸에 나온 자녀 수만큼 사람을 꽂으세요. 주택 칸, 2칸에 멈춘 경우 집을 사거나 팔 수도 있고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됩니다. 휴가 칸, 2칸에 멈춘 경우 휴가에 갈 수 있습니다. 카드 더미 제일 위에 휴가 카드를 가져가서 큰 소리로 그리고 그대로 따릅니다. 게임이 끝날 때까지 이 카드를 보관하세요. 각 카드에 대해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지 칸! 정지 칸에 이르면 무조건 멈추세요. 각 정지 칸은 서로 다릅니다. 정지 칸 졸업. 카드 더미 내에서 학위 직업 카드를 2장 뽑아 그 중에 마음에 드는 카드를 미보이게 놓으세요. 그것이 바로 당신의 직업입니다. 정직한 결혼. 당신의 결혼식 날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하나 꽂으세요. 당신의 남편 또는 아내입니다. 모두에게 축의금을 받기 위해 회전판을 돌리세요. 레드가 나오면 50K, 블랙은 100K입니다. 다시 회전판을 돌리고 이동하세요. 정직한 야간 학교. 직업을 가꾸고 싶다면 은행에 100K를 내고 야간 학교에 다니세요. 제일 위에 학위 직업 카드를 잘 가져가세요. 그 카드를 보관하고 싶다 본인의 앞에 앞면이 보이게 놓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직업 카드 더미에 반납하세요. 현재 직장에 만족한다면은 원래 가지고 있는 커리어 카드를 유지하세요. 다시 회전판을 돌리고 계속해서 인생 경로를 따라 이동하세요. 정직한 가족, 당신의 경로를 선택하세요. 가족 경로. 다시 해도칸을 돌리러 같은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자녀를 가지세요. 다시 회전판을 돌리고 계속해서 인생 경로를 따라 이동하세요. 정직한 자녀. 회전판을 돌려 자녀를 두 개 될지 알아보세요. 당초에 해당되는 자녀 수만큼 하나를 꽂으세요. 다시 회전판 돌려 이동하세요. 주의! 1부터 3이 나오면 영영을 얻으니까 주의하세요. 카드 더미에 정직한 휴가! 카드 더미에서 휴가 카드를 가져가세요. 정직한 위험! 당신의 경로를 선택하세요. 위험 경로. 다시 회전판을 돌려 길 따라 이동하세요. 큰 돈 얻거나 이럴 수도 있습니다. 안전한 경로. 다시 회전판을 돌려 이 길을 따라 안전한 경로로 이동하세요. 큰 위험은 없습니다. 힘 떨어졌나요? 대출을 받으세요. 빚을 갚거나 무언가 사려는데 돈이 부족하면 은행 대출을 받아야 합니다. 은행은 현금과 대출금 50K마다 은행 대출 증명서를 드립니다. 은행은 60K는 각 증명서를 반납하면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게임 종료 시 남은 대출 그러면 최종적으로 나는 도로에서 갚아야 합니다. 승리 방법! 1번 은퇴. 은퇴칸에 이르면 백만장자 저택이나 시골 농장부 한 곳을 선택하세요. 찾으시고 느긋하게 쉬면서 다른 사람들의 은퇴를 기다리세요. 여기서 은퇴 보너스를 받으세요. 1등 400K, 2등 300K, 4등 3등 200K, 4등 100K. 모두 은퇴만 남아있는 빚을 갖고 다음과 같이 재산을 계산합니다. 집을 파세요. 한번 들려 집 가격을 전환하고 은행에서 현금을 받습니다. 가장 많이 남은 현금을 세보세요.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끝! 끝!
오늘 영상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기까지이며
하지만 여기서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도 눌러주고요. 안녕!